Good morning, everybody. Yeah, it's November 17th. Happy Monday. 네, 11월 17일 행복한 또 월요일 아침입니다. 네, 보이시죠? The word can build you up. The word can build you up. 말씀이 너를 세울 수 있다. 아멘, 아멘. 무엇이 우리를 세울 수 있을까요? 네, 말씀밖에 없습니다. 네, 저도요. 이 말씀을 읊조리는 순간 딱 그 마음의 평안이 오더라고요. 정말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은혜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요. 사도행전 20장 32절입니다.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Now I commit you. Commit는 맡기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를 맡긴다. 누구한테 맡기냐면 to God. 하나님께 맡긴다. 그리고 and 하나님께 맡기고 또 뭐에 맡겨요? To the word of His grace. 뭐에 맡깁니까? To the word. 말씀입니다. 말씀. To the word of His grace. 그의 은혜의 말씀에 맡긴다. 아멘. 내가 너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의 은혜의 말씀에 맡긴다. 여기서 나는 누굴까요? 사도 바울이죠. 네, 사도 바울이 지금 장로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하나님께 그리고 그의 은혜의 말씀에 맡긴다. Which, 그 다음에 이 which는요, 말씀이겠죠. Which, 그 말씀이 바로 뭘 해요? Can build you up. 네, build는 세우다잖아요. Build you up. 그러면 너를 딱 이렇게 세울 수 있어. 하나님의 말씀이 너를 세울 수 있고, and 그리고 뭐 할 수 있어요? Give you an inheritance. 너에게 뭘 줄 수 있어요? 너희들을 an inheritance. 네, inheritance는 기업, 뭐 유산이라는 뜻입니다. Inheritance를 줄 수 있어. Among은 뭐뭐 사이에, 뭐뭐 중에, 뭐 이런, among all those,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죠. All those who, 어떤 사람? Are sanctified. Sanctified는 거룩하게 하다 뭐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는 지금 PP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be PP니까 거룩하게 된 이런 뜻이겠죠. 이것은 사도행전 20장 32절 말씀입니다. 네, 글씨를 알아보시겠나요? <laughs> 네.
볼게요. Now I commit you to God and to the word of His grace, which can build you up and give you an inheritance among all those who are sanctified. Acts 20 verse 32. 아멘, 아멘. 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Now I commit you to God and to the word of His grace, which can build you up and give you an inheritance among all those who are sanctified. 아멘. 네, 이렇게 제가 쓸 때 여러분들 노트 가지고 쓰면서 하면 어떨까 싶어요. 저도 이렇게 써보니까요, 더 기억이 잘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바울이 부탁하는 거죠. 하나님과 말씀, 그의 은혜의 말씀에 너를 부탁한다. 네. 우리가 누군가를 부탁할 때 사람한테 아, 우리 애 좀 부탁드려요. 네, 이분 좀 잘 부탁드립니다. 네, 물론 필요합니다. 그러나 진짜 내가 맡길 수 있는 게 뭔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입니다. 네, 말씀께 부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면요, which can build you up이에요. Build you up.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있다? 세울 수 있다. 어떻게 할 수 있다? 세울 수 있다. Build you up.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Which can build you up. 그래서 which를 사실 the word로 볼 수 있겠죠? 말씀이 너를 세울 수 있고, 그리고 너에게 뭘 줄 수 있어요? Inheritance, 유업을 줄 수 있어요. Among all those who are sanctified니까 거룩하게 된, 수동태죠. RPP, 거룩하게 된 사람들, 모든 사람들 가운데 기업, 유산을 줄 수 있다. 네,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하나님과 말씀에 너희들을 맡긴다 그랬습니다. 아멘. 네. 저도 저 자신을 보잖아요. 그러면 참 소망이 안 생길 때가 많습니다. 말씀이 없으면요, 알지만 그 필요 없는 말만 합니다. 진짜 신기한 게 막 은혜로운 말씀을 듣거든요. 그래서 <coughs> 아, 죄송합니다. <coughs> 아, sorry. <laughs> 은혜로운 말씀을 들으면 나 진짜 입술에 문설주와 인방 예수님의 피를 바르고 그렇게 해야지 그러는데 어디 한번 해봐. 꼭 그런 것처럼 꼭 그 넘어지는 자신을 봐요. 그러면 얼마나 아, 자신이 아, 내가 이랬다고? 내가 사모인데 아직도 이러고 있다고? 이러면서 한 번씩 절망이 됩니다. 그러나 그래서 나를 붙잡을 수 있는 건 말씀밖에 없습니다. 나를 세울 수 있는 건 말씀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네, 오늘 좀 몸이 좋지 않아서 네, 늦게 좀 일어났어요. 일어나고 이렇게 하가다를 하는데 오늘 구절을 보니까 딱 너무 그 안정감이 드는 거예요. 아, 말씀만이 나를 세울 수 있지. 그래, 내가 많이 무너졌어. 정말 많이 무너졌지만 난 다시 말씀을 붙잡는다. 괜찮다. 나는 실수하고 연약하고 또 감정적이고 부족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붙잡으면 어느새 또 내가 세워지고 다시 그 하나님의 안정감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매 순간 느낍니다. 그래서 얼마나 선물인지 모르겠어요. 네, 이 하가다를 하는 게 저한테는 엄청나게 큰 선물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세우는 게 뭐라고요? 네, 말씀입니다. The word can build you up. 네, 오늘 여러분의 모든 것을 세우시는, 결국은 제자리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 우리를 세우시는 그 말씀을 붙잡기 원합니다. 읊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word can build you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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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thank you for listening and see you tomorrow. God bless you.